자, 두 양수에 대해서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 PQRST의 부피를 각각 이렇게 하자. 그랬을 때 요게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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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더한 거랑 같다라고 했을 때 a-b 값을 구하세요 라고 우리한테 물어봤습니다. 그러면 한번 구해볼게요. 지금 P는 여기다 쓸게요. A 세제곱, 얘는 B 세제곱, 얘는 A제곱, 얘는 B제곱, 얘는 A, B에 A-B 뭐 이렇게까지 적을 수가 있겠죠. 그럼 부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식이 이게 성립하는 거지. A 세제곱은 B 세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AB에 A-B가 이제 나한테 필요한 상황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거를 넘겨볼게요. 넘겨보면 이렇게 넘겨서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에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마이너스 AB A 마이너스 B라고 했을 때 요게 이제 0이 된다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와, 이걸 이제 우리가 적절하게 좀 잘 묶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묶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사실 전개를 하는 게 사실 제일 좋긴 합니다. 그래서 전개를 해서 다시 한번 적어보면 자, 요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요럴 때 어떤 식으로 배운다, 어떤 식으로 묶어서 다음번에 또 인수가, 공통인수가 나와서 그 다음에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어떻게 하자고 했었냐면, 그러니까 두 개씩 세 번을 묶자라고 했었단 말이야. 이거 세 개씩 두 번 묶는 거는 지금 안 되는 게 왜 안 되냐면 잘 보세요. 여기 보면 얘는 플러스, 얘는 플러스. 근데 여기 잘 보면 마이너스 끼고 있는 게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어. 그러면 부호가 최소한 같은 것끼리 묶어서 그 다음 턴에도 공통인수가 나오게끔 묶어야 되는데 얘는 지금 세 개씩 두 번을 묶을 수는 없다는 얘기야. 아, 그렇다는 건 무조건 부호가 같은 애들끼리 한번 묶어보겠다라는 거죠. 그래서 요거 A로 묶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. 그러면 내가 다음에 두 개 묶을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나올 수 있게끔 묶어야 돼. 그러면 여기 두 개 마이너스 B로 묶어서 B제곱 플러스 A제곱. 그래서 요거 그냥 순서 맞춰서 이렇게 쓸게요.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남은 거 마이너스로 묶어서 요렇게 깔끔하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죠. 아, 그래서 나는 이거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묶었을 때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은 0이다 라는 거 알 수 있는데, 얘는 제곱 더하기 제곱인데 a랑 b가 양수니까 얘도 무조건 양수가 될 거여서 얘가 0이 돼야 되겠다. 그래서 a-b는 1이 될 수밖에 없다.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